공그르기 하시는 방법은 바늘하고 실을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요. 혹시나 바늘귀가 너무 작거나 시력이 좋지 않으셔서 잘 보이지 않으실 때에는 이렇게 자동 실꿰기 기구를 이용하시면 좀 편하게 작업이 가능하시거든요. 어, 사용하는 방법은 바늘 귀를 여기 홈이 있죠. 여기 홈에다가 거꾸로 이렇게 넣으세요. 넣으시고 나서 실은 이 홈 사이에 걸쳐 주시고요. 그리고 살짝 눌러 주신 다음에 빼시면 실이 이렇게 꼽혀 있어요. 얘를 빼서 네, 끝과 끝 네, 맞잡으시고요. 그리고 손 끝에 실을 이렇게 올려 놓으세요. 그리고 바늘을 십자로 네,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 한 번, 두 번 감아주시고 살짝 이렇게 잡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바늘 귀를 밀고 당기시면 매듭이 작게 딱 예쁘게 잡히거든요. 그러면 남는 실들은 이렇게 정리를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하시고요. 그리고 창구멍을 공그르기 하실 건데요. 공, 공그르기 하실 때는 지금 안감이랑 겉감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앞뒤판, 네, 살짝 창구멍 부분을 고정을 해주세요. 네, 그래서 형태가 괜찮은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매듭은 안쪽에서부터 넣어서 시작을 할게요. 끝에서부터 바로 시작하지 마시고요. 봉제 끝에서부터 어, 저는 한두 땀 정도 조금 더 위로 올라가서 네, 시작을 하거든요. 지금 봉제 끝은, 봉제가 시작된 부분은 여기고요. 여기고요. 제가 지금 바늘 실을 뺀 곳은 한 영 점 삼 센티미터 네, 조금 더 겹쳐지는 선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공그르기를 하실 때는 지금 아래쪽에 실이 들어와 있어요. 그러면 아래쪽에서 나왔으니까 위로 그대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리고 실이 보이지 않는 제일 짧은 부분에 바늘을 넣어 주시고요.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땀을 뜬 다음에 이렇게 걸쳐서 빼주세요. 그리고 이 실은 지금 위에서 나왔잖아요. 그럼 아래쪽으로 그대로 넘겨보세요. 그럼 제일 짧은 부분 있죠. 실이 이렇게 되면 좀 길게 빠지잖아요. 가장 짧은 부분, 직각인 부분에 이렇게 한 땀을 또 뜨시는 거예요. 아래쪽. 그리고 반대쪽은 다시 또 위로 올려서 실이 가장 짧은 부분에 영 점 이 센티미터 땀을 뜨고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이렇게 위아래 번갈아 가시면서 네, 공그르기를 하시는 거예요.
제일 짧은 구간에 바늘이 꼽혀야지 네, 겉에서 보이는 바늘땀이 거의 표시가 안 나는 거겠죠. 네, 이렇게 해서 지금 핀은 빼시고요. 반대쪽도 지금 조금 삐뚤게 들어갔어요. 보이세요? 음, 많이 표시나지는 않는데 살짝 삐뚤게 들어가서 마지막에도 한 영 점 이 정도 네, 겹쳐진 상태에서 네, 마무리를 하실게요. 마무리 하실 때는 마지막까지 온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두 번 실을 매듭을 지을게요. 매듭을 지어서 방금 나왔는 구멍으로 다시 바늘을 넣어 볼게요. 이렇게 조금 멀리 빼서 얘를 살짝 당기시면 매듭이 쏙쏙쏙 들어가요. 그러면 실을 살짝 당겨서 끊으시고 네, 반반하게 펴시면, 어, 잘랐던 네, 실 끝이 전부 다 원단 안으로 쏙 들어갔죠. 네, 이렇게 하시면 반반하게 공그르기를 하신 거예요.